자, 이번엔 AS 가볼 텐데요. 제로투세븐이요. 저출산 관련해서 지난번에 주셨던 종목 지금 자리 전략 업데이트 해볼게요.
네, 제가 이게 이제 정부의 인구 TF 이제 구성이 됐다라는 이야기를 드리면서 또 정부의 이제 저출산, 출산 이제 정책 수혜가 되겠다라고 했었죠. 이 회사가 이제 유아용 이제 스킨케어 이제 브랜드 공중 비책을 지금 사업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고, 왜냐하면 분유 쪽에서의 캔 뚜껑 포장 사업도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또 해외 시장에서도 지금 확대가 되면서 실적이 좀 반등이 기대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최근에 이제 보면은 주가는 크게 뭐 밀리지도 않고 그런다고 해서 또 상승세가 나오고 있는 그런 흐름은 아닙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드렸던 매수가 4,900원에서 4,800원을 말씀드렸었고, 목표가는 이제 8,000원 이야기했고, 또 손절가는 4,500원 이야기 드렸는데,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그 전략 그대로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라는 말씀드립니다.
알겠습니다. 그대로 그 전략 유지해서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